안녕하세요. 무식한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무식한 나도 부동산 월세를 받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부동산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니 짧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은 부동산 투자를 막연하게 생각하잖아요. 큰 돈이 들어가니까. 잘 모르고 부동산 사기를 당하면 어떡하나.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부동산을 시작하는데 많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계세요. 부동산 재테크는요, 우선 은행과 친해지셔야 합니다. 은행을 돈을 저금하는 곳이라는 개념에서 좀 더 확장하셔가지고 은행은 돈을 빌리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 돈이 은행 돈이고 은행 돈이 내 돈이라 말 들어보셨죠? 그 은행에서 주는 지렛대의 힘을 적극 활용하셔야 합니다. 여타 다른 자산보다 안전자산에 속하는 부동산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것이기 때문에 은행에서도 확실한 담보가 있어서 좋아하고 돈을 빌리는 입장에서도 쉽게 대출받을 수 있어서 서로 윈윈이 되는 게 부동산 담보대출입니다. 제가 부동산을 시작했을 때 예를 들어 일억짜리 집을 대출받으면 칠천만 원 정도, 오천만 원 집이면 삼천오백 정도 나왔거든요. 지금은 부동산 정책이 다르겠지만 그렇게 대출받아서 아파트를 매입해서 저는 월세를 줬고요. 보증금을 받고 월세를 받는데 한 달에 은행에 내는 이자보다 월세 수익이 더 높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지 오 년이 넘었는데요. 그동안 꾸준히 월급과 은행 대출 그리고 월세 수입을 이용해서 몇 년에 걸쳐 여러 채를 구매해 월세를 받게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요즘 아파트 값이 얼만데 대출받고 사서 월세 수익이 날 수 있냐 하실 텐데요. 저는 지방에 월세 수요가 있는 지역에 저렴한 소형 아파트를 매입해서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투자 당시의 부동산 정책이나 부동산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스스로 관심을 갖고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시청자분들도 내가 부동산 재테크는 안 해봤다, 초보자다 이런 분들은 서점 가셔서 부동산 투자 베스트셀러 다섯 권 이상 읽어보세요. 유튜브도 좋은데 유튜브로 공부하면 단점이 딴짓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꾸 재밌는 컨텐츠에 눈이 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딴짓만 하고 공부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서점을 이용하시던 도서관을 이용하시던 다섯 권 이상 읽어보세요. 그리고 아셔야 될 것이 최근 부동산 정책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최근 부동산 정책이 반영된 책을 읽어야 합니다. 다섯 권 이상 부동산 투자에 대한 책을 읽으셨으면 대략 기본적인 내용은 알게 되실 거예요. 물론 공부하시면서 자기 본업을 통해 종잣돈을 마련하셔야 하고요. 그렇게 책을 보시고 대출 끼고 구입할 수 있을 만큼 종잣돈을 모으셨으면 관심 있는 지역이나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가 보세요. 요즘 아무리 인터넷 정보가 발달해도 부동산 입지나 실물을 실제로 봐야 하고요. 그 지역 정보는 그 동네 공인중개사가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분들은 거래가 성사돼야 수입이 발생하기 때문에 부동산 매입에 관심을 보이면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당장 매입할 게 아니라도 자주 공인중개사무소에 발품을 파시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소 가는 데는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저같이 무식한 사람도 책 여러 권 읽고 여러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들러서 많은 중개사분들이 추천하는 물건 매입해서 시작했으니까요. 제가 봤을 때 월급 소득에만 의존하는 것과 내가 자고 있을 때도 소득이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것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요즘 뜨는 유튜버, 스마트 스토어 이런 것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데 이런 것은 경쟁도 치열하고 상위권에 들어가야만 먹고 살만한 수익이 나오고 그 시간을 지속적으로 많이 할애해야 합니다. 그런데 부동산 월세는 누구나 경쟁 없이 지속적으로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 없이 보통 직장인들이 차 한 대 살 돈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투자에 입문할 때 경쟁이 높은 분야에 시작해 좌절감을 맛보기보다는 안정적인 부동산 수익을 얻으면서 자신감을 키우면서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투자와 도박의 차이점은요. 열 명이 들어갔을 때 일곱 명, 여덟 명 다수가 버는 구조면은 투자고요. 열 명이 들어갔을 때 한두 명이 번다. 그건 투기 내지 도박입니다. 지금까지 열 명이 들어갔을 때 일곱 명, 여덟 명 다수가 버는 것은 부동산이었습니다. 열 명이 들어갔을 때 한두 명이 버는 도박 같은 구조는 수없이 많죠. 꼭 재테크를 하실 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이기는 투자를 하는 것인지 확률이 낮은 도박을 하는 것인지. 오늘의 요약은요. 첫 번째, 최근 부동산 정책이 반영된 부동산 투자 베스트셀러 다섯 권 이상 읽습니다. 두 번째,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종잣돈을 모읍니다. 세 번째, 관심지역 여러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들리고 발품을 파셔서 현장 정보를 얻습니다. 네 번째, 은행의 힘을 빌려 부동산을 매입합니다. 자, 오늘 콘텐츠는 저같이 무식한 사람이나 부동산 초보자분들이 부동산 월세 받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투자에 대해 다른 주제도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세요.